안녕하세요. 김집사입니다. 오늘도 엄마 집에 왔습니다.
이게 뭔 일이고 까미야?
누가 그랬는지 휴지를 뜯어놓고 구석진 벽지도 뜯고 아주 그냥 신나게 놀았나 봐요.
어? 애들은 다 어디 갔빈노?
큰 방에 있어야 할 아깽이들이 전부 작은 방 책상 뒤 지저분한 곳에 모여 있었어요. 청소를 마치니 마실 나간 콩이가 돌아와서 기분이 좋은지 벌러덩 누워 있습니다. 아깽이들을 작은 방에서 다시 제자리로 옮겼더니 까미가 집사를 때리고 화를 냈어요. 그러기나 말기나 집사는 까미한테 애들을 거기다 숨긴 건 잘못된 거라고 신경질을 냈습니다. 다시 돌아온 아깽이들은 신나게 뛰어다닙니다. 일로와 내 동생들, 내가 비행기 태워줄게. 하나야, 니는 내랑 똑 닮아서 누가 봐도 내 동생이다. 아이들이 이젠 뛰어다닙니다. 이 방에서 엄마, 아버지, 남동생 셋이서 잤는데 고양이 7식구가 들어오니 방이 너무 좁아졌네요. 세상에 나온 지 40일이 훌쩍 지난 아깽이들은 뛰어다니고 날아다니고 비행기보다 빨라졌습니다. 아깽이들끼리 정신없이 놀고 있습니다. 오구오구 얼마나 잘 뛰는지 방이 작아서 아쉽네요. 비행기 탈 사람 없나? 이것들이 놀아주겠다는데도 안 오네. 집사는 아깽이들 뛰어다니라고 밖에 서 있습니다. 얘들아, 비행기 안 타나? 그럼 땡이다. 콩아, 동생들 비행기 안 탄단다. 고마 있나라. 하나가 문 밖이 궁금한가 봅니다.
콩아.
안 탄다고?
콩아.
알았다옹.
발라당하고 뭐하노?
아이들에게 장난감을 흔들어 주었더니 집중하는 것 좀 보세요. 아이들 노는 거 감상하시겠습니다. 너무 귀엽고 앙증맞고 이쁘지요? 실컷 노는 아깽이들은 엄마 쭈쭈를 먹습니다. 까미도 아가들 키우느라 수고가 많네요. 입양 보내기 위한 독사진을 찍어 보았어요. 좋은 가족과의 묘인이 닿아야 할 텐데 아무도 입양 못 가면 어쩌죠? 집사의 걱정거리들이 늘어나지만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